안녕하십니까. 예. 어, 오늘 어, 학교폭력 가해 학생이 받는 징계조치, 예, 제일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거의 두 번째 시간이 되겠죠. 저번 시간까지 어, 오 호까지 봤습니다. 예, 오 호까지 봤고요. 이제 또 다시 복습하는 의미에서 어, 다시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제 오늘 육 호부터 볼 텐데요. 어, 육 호는 이제 출석 정지가 됩니다. 우리가 흔히 이제 등교 중지라고도 말을 하는데요. 이 출석 정지라는 부분은 어, 무단결석으로 처리가 됩니다. 아까 앞에서 봤던 사 호의 사회봉사, 오 호의 특별교육이수 또는 심리치료, 이것은 어, 인정결석, 학교에 온 걸로 어, 처리가 되지만 이 육 호의 출석정지는 학교에 무단으로 결석한 무단결석으로 처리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매우 엄중한데요. 왜 엄중하냐면 출석정지를 내리는 기간이 없습니다. 정해지지 않습니다. 그냥 어, 이 아이가 행한 행동을 봤을 때, 가해 학생이 어느 정도 행동을 봤을 때 무한정으로 내릴 수가 있습니다. 이, 이 말이 아주 무서운 말인데요. 왜 무서운 말인가는 좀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 출석정지는 무단결석 처리가 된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고요. 네, 칠 호가 학급 교체입니다. 음, 저번 시간에 봤을 때 피해 학생이 학급 교체를 요구할 수도 있지만 어, 학폭위에서 어, 가해 학생을 다른 반으로 어, 보낼 수도 있다 라는 경우가 되겠죠. 그래서 전학 보내기는 조금 힘들지만 좀, 음, 아직까지 낮은 단계지만은 분명히 가해 학생과 피해, 피해 학생과 가해 학생을 분리시켜야 할 때가 있죠. 그죠? 그럴 경우에는 다른 반으로, 예, 보내게 됩니다. 상당히 다른 반으로 갔을 때의 그 가해 학생의 심리도 물론, 음, 좀 안 됐지만은 피해 학생이 항상 우선입니다. 그래서 가해 학생이 그 잘못을 했기 때문에 다른 반으로 당연히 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렇게 하셔가지고 학급 교체를 당한 친구들을 보면은 조금 처음에는 적응을 잘 못하다가 이제 조금 좀 적응을 하게 되는데요. 음, 정든 내, 나의 반을 떠난다는 것은 분명 가해 학생에게는 큰 벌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학폭법에 위반되는 행동을 하지 마라 라는 말을 누차 하는 겁니다. 자, 다음에 팔 호가 이제, 어, 초등학교와 중학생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법이죠. 바로 전학이라는, 어, 조치입니다. 그래서 전학을 내리는데, 어, 이제 이 전학을 내릴 정도의, 어, 가해를 했다라면 상당히 이제 큰 잘못을 했거나 아니면 누적이 많이 되었거나 그런 경우가 됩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좀 이 학생을 더 이상은 지도할 수가 없다라고 판단될 때는 전학 조치를 내린다고 보면 되겠고요. 단 한 번으로도 전학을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학교에서 성폭력을 일으킬 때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성폭력이 있게 되면 그 학생은 음, 피해 학생이 있는 이 학교에 있을 수가 없는 상황이죠. 성폭력은 거의 다가 어, 전학 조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뭐, 어, 피해 학생이 어느 정도의 합의를 해주고 같이 있을 수 있다고 하면은 참작을 할 수 있겠지만, 어, 그런 경우는 조금 드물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이 팔 호 조치인 전학을 음, 가게 되면 이 중학생에게는 어떠한 어, 조치하는 점이 있냐면, 이제 만약에 내가, 내가 어, 가해 학생에 대해서 전학을 갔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학교에서 이제 중삼까지 있다가 중일 때 갔건 전학을 중이 때 갔건 중삼에 갔건 관계없습니다. 어, 중일, 이, 삼 중에 내가 분명히 전학을 갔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어, 중삼이 되어서 고등학교를 가야 되죠. 그랬을 때 이제 가해 학생이 가야 되는 고등학교가 A 고등학교다. 가고 싶은 데가 A 고등학교다. 근데 피해 학생은 이제 이쪽 중학교 있겠죠. 이 피해 학생도 A 중학교를 가려고 합니다. 그러면 가해 학생도 A, 피해 학생도 A 중학교를 간다고 했을 때는 가해 학생은 A 고등학, 아, 고등학교죠, 참. A 고등학교를 간다고 했을 때 가해 학생은 A 고등학교에 원서를 넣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교육청이나 시교육청이나 도교육청에서는 그 가해 학생이 그 이쪽 원서를 못 쓰게끔 음, 막는 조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학교에서도 어, 삼 학년 진학 지도하시는 어, 선생님이 어, 가해 학생임을 당연히 알고 있기 때문에, 전학 왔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쪽 피해 학생이 어느 학교를 쓰는지 알아보고 거기를 쓸 수 없다라고 안내해 주기도 하고요. 또 쓴다라면 쓰고 난 뒤에 쓸 수 없다라고 안내해 주기도 합니다. 어, 물론 뭐 내가 쓰고 싶은 고등학교를 못 쓴다라는 것은 안타까운 일이지만, 다르게 생각한다라면 고등학교가 한두 개가 아니죠. 그죠? 엄청나게 많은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그냥 피해 학생이 가는 고등학교를 나는 갈 수 없다 정도로 이해하시고요. 뭐 큰 페널티라고 본다라면 그렇게도 볼 수 있겠고, 별거 아니네 라고 본다면 또 별거 아닌 것으로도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어, 이게 전학 조치가 되겠지만, 약간 특목고라든지 그 다음에 외고라든지 그런 부분을 또는 이제 특성화고를 생각하는 친구들은 좀 타격이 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뭐 특성화고나 특목고나 어 이런 고등 또는 이제 우리가 예고라든지 외고라든지 그건 많지 않기 때문에 어 거의 집 가까운 데 또는 가고 싶은 데가 딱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런 데를 가려고 했을 때 내가 가야서를 못 간다고 한다면 그거는 큰 타격이 되겠죠. 일반 학교는 상당히 학교가 많기 때문에 크게 어 내가 이제 골라서 갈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구 호 조치는 이제 고등학교만 있는 퇴학 처분입니다. 퇴학. 그래서 이제 의무교육이 아니기 때문에 퇴학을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이 아홉 가지의 징계 조치 일을 말씀드렸는데요. 음, 당연히 학교 생활 기록부에 기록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징계 가해 학생은 일 호부터 구 호까지 어, 생활 기록부에 기록된다라는 것. 그것이 어떻게 보면 학생에게는 큰 어, 타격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이 호 조치 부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제 이 호 조치가 단순히 이 호이기 때문에 낮은 징계, 경징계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호 조치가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 아주 사소한 일로 학교 폭력을 왔다고 가정했을 때, 그랬을 때 접촉하지 마라, 협박하지 마라, 보복하지 마라라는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그런데 가해 학생이 그걸 어기고 접촉, 협박, 보복을 했을 경우에는 더 엄중한 처벌이 내려질 수 있다는 것이죠. 이걸 다르게 얘기하면 어, 한 학생이 아주 좀 경미한 사건으로 학폭위에 왔을 때 보통 일 호, 이 호, 삼 호 중에 내리는 것은 뭐 당연하다라는 생각이 드시겠죠. 또는 뭐 사 호까지도 갈 수도 있겠죠. 그죠? 근데 그런 낮은 징계를 받았는데 한 번 했기 때문에, 사회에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 초범이라 그러면 음, 훈방 조치가 되기도 하고요. 그죠? 마찬가지입니다. 학폭법이 아무리 엄중하다 하더라도 한 번 학폭법에 가해 학생이 되었다고 해서 바로 팔 호를 내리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엄중한 사건을 제외하고는요. 내릴 수는 있습니다. 근데 어, 아주 경미한 사건으로 학교폭력에서 일 호, 이 호, 삼 호가 내려졌다. 그러면 이 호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근데 그걸 어기고 다시 협박한다거나 피해를 또 다시 주게 되면 바로 팔 호 조치가 내릴 수 있다는 겁니다. 너는 이 호 조치 어겼기 때문에 바로 전학을 보낼 수 있는 바로 그 조치가 이 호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이나 학부모들이 깊이 있게 아셔야 될 부분이 이 호를 절대 우습게 보지 말라는 소리죠. 그래서 피해 학생에게 절대적인 안정이 필요한데 또는 무서워서 떨고 있는데 그 친구를 간접적으로 직접적으로 어, 협박하거나 보복하거나 음, 어, 접촉하는 행위가 벌어진다는 것은 엄중하게 다스려야 될 부분이, 직접 반성하지 않는다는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반성하지 않고 또 다른 가해를 했기 때문에 이것은 엄중하게 처벌을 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 되겠죠. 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학부모님이 내 아이가 그런 피해를 당했다고 생각하시면 아마 용서하기 힘드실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호 조치는 음, 굉장히 엄중한 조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별거 아닌 게 아닌 게 되는 것이죠. 학생들이 어, 보통 이 이 호 조치를 어떻게 어기냐면 아주 교묘히 어기는 친구들이 많은데요. 교묘한 게 아닙니다. 이거는요. 어떻게 어기냐면 어, 특히 이제 여학생 간이죠.
어, 접촉하지 말라고 하고 보복하지 말라고 하니까 어떻게 하냐면 지나가면서 이제 째려보는 경우죠. 지나가면서 짝 째려봅니다. 째려볼 때 혼자 째려보기도 하고 여러 명이서 같이 째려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째려봤다라고 피해 학생이 했을 때 안 째려봤다라고 얘기하거든요. 아무 소용없는 얘기입니다. 피해 학생이 째려봤다고 얘기하면 그건 째려본 거예요. 그, 그 안 째려봤다라는 것은 통하지 않는 겁니다. 어, 피해 학생이 말하는 것 자체를 갖다가 받아들이는 것이 법의 원칙입니다. 근데 피해 학생이 째려봤다라는 느낌을 주지 않아야 할 것이 가해 학생의 행동이에요. 오해라도 했으면, 오해라는 행동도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나가다가 피해 학생이 간다고 하면 의도적으로 피해 학생을 피하는 게 시선을 돌리는 것, 그것도 하나의 반성하는 모습이죠. 피해 학생을 쳐다보는 것 또한 반성하지 않는 것이죠. 네가 나를 신고했다고? 라고 쳐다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럼 피해 학생은 엄청난 피해를 받았기 때문에 제가 나를 또다시 위협한다라고 느끼는 겁니다. 그런 느낌을 주지 않게 행동하는 것 또한 가해 학생이 해야 될 반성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어, 학생들은, 가해 학생들은 음, 말로 교묘히 빠져나가려고 나가려고 하죠. 안 째려봤는데요. 그냥 쳐다봤는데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냥 쳐다봤다고? 그건 잘못된 것이죠. 왜 쳐다봅니까? 반성하지 않는다는 것이 되겠죠. 그 다음에 쭉 지나가다가 피해 학생이 있는 창문에, 창문을 갖다가 이렇게 피해 학생이 있는 쪽으로 창문에서 쳐다보고 있죠. 그것 또한 그냥 다른 친구 봤는데요. 이렇게 또 교묘하게 또 말을 돌립니다. 아, 절대 말을 돌린다고 해서 내가 하지, 한 게, 하지 않은 게 되는 게 아니죠. 그것은 주변 친구들도 그 반에 있는 아이들이 누구 누구 누구가 창밖에서 쳐다봤어요. 그렇게만 되더라도 가야, 피해 학생을 쳐다본 것이 돼버립니다. 피해 학생이 눈을 마주치더라도 또는 피해 학생이 마주치지 않더라도 내, 나의 가해 학생들이 창문에서 우리 교실을 본다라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무서운 거죠. 그래서 접촉, 협박, 보복이라고 하는 것에 해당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 가해 학생들은 그걸 갖다가 안 했다라고 우기는 경우가 많은데 우겨봐야 소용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절대 반성하지 않는 것으로 인정을, 인정이 돼버리고요. 어, 학폭법이라는 것은 첫 번째도 피해 학생의 진술의 원칙입니다. 그걸 절대 잊지 마시고요. 조치가 내려지게 되면 음, 학폭법에 의해서 가해 학생이 됐을 때는 어, 잘못을 인정하고 그 잘못에 대해서 반성하는 모습이 최우선이라는 것 잊지 마시고요. 우리 학부모님께서도 어, 우리 아이의 잘못한 점을 가르치기 위해서, 교육하기 위해서 노력하셔야 되는 부분이지, 어, 우리 아이가 음, 가해한 사실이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그걸 자꾸만 작게 만들려고 하는 것은 결코 아이를 위해서 바람직한 모습이 아니라는 점, 우리 부모님들도 잘 이해해 주시고요. 항상 맞은 아이, 피해를 당한 아이 입장에서 음, 판단을 해주시고 생각을 해주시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음, 중요한 거는 이 학폭위에까지 오지 않도록 하는 것, 그것이 역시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학폭위에 오게 되면 지금 얘기했던 이 아홉 가지의 징계를 받게 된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요. 어, 학폭위가 열리면 피해 학생도 많이 힘들고요. 당연히 피해 부모도 힘들고요. 가해 학생과 부모님 또한 어, 힘들기 때문에 어, 학폭위에 오지 않도록 우리 학생들이 어, 처신을 잘 해주시고 절대 다른 친구에 관해서 욕하는 일 없도록, 때리는 일 없도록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징계조치 이 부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랜 시간 동안 감사합니다.